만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라면 꼭 챙겨야 할 복지 혜택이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제도를 모르거나 귀찮다는 이유로 신청하지 않아 혜택을 놓치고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시니어 백세 티비입니다. 오늘은 주민센터에 신청만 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 다섯 가지 혜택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함께 출발하시죠. 첫째, 교통비 할인 혜택입니다. 대중교통을 자주 이용하는 시니어분들에게 꼭 필요한 혜택인데요. 주민센터에서 신청하면 시니어 교통카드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하철, 버스 요금을 절반 수준으로 이용할 수 있고 일부 지역은 택시나 시외버스에도 적용됩니다. 매일 아끼는 금액이 모이면 한 달 생활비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문화 여가 지원입니다. 영화관, 박물관, 공연장 등에서 시니어 할인 혜택이 주어집니다. 주민등록증만 제시해도 되지만 지역마다 신청해야 하는 문화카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삶의 질을 높이고 행복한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다는 점에서 꼭 챙기셔야 합니다. 셋째, 의료 건강 혜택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국가에서 시행하는 각종 건강검진을 무료 또는 저렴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치매 조기검진, 독감 예방접종, 폐렴구균 예방접종도 지원됩니다. 이 부분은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 여부를 확인하셔야 하며 특히 매년 정기검진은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통신비 할인 혜택입니다. 휴대폰 요금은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인데요. 만 육십오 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통신 삼 사에서 기본 요금 할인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민센터에서 신청서만 작성하면 바로 적용받을 수 있고 매월 만 원 이상 절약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섯째, 주거 생활 지원입니다. 기초연금은 물론이고 저소득층 시니어는 난방비, 전기요금, 수도요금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위한 긴급안전서비스, 주거환경 개선 지원 사업도 함께 제공되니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교통비, 문화, 여가, 의료, 건강, 통신비, 주거생활 지원. 이 다섯 가지는 모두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만 하면 받을 수 있는 혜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신청해야만 혜택이 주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놓치면 손해입니다. 오늘 영상 보신 후 가까운 주민센터 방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신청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시니어분들의 생활비 절약과 건강한 노후 생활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꼭 혜택을 챙기셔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시니어 백세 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한 백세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